Relax, relax. 간다!
안녕하세요, 봉이캘리입니다. 자, 오늘은 붓글씨 영상이 아니고 낚시 영상을 좀 가져왔어요. 자, 이제 날이 많이 따뜻해졌죠? 자, 그래서 낚시를 하러 출발을 해봅니다. 자, 제가 낚시를 하는 이유, 자, 손끝의 감각을 더욱더 예민하게 만들기 위해서 손끝을 연마하러 가는 거죠. 글씨를 더 잘 쓰기 위해서. 자, 오늘 갈 곳은 포항이에요. 자, 우리 한반도의 꼬리 부분 호미곶이라고 하는데, 호미곶 근처에 조그만 방파제가 많이 있어요. 자, 그래서 이쪽에 한 군데를 선택을 해서 출발을 합니다. 자, 오늘 새벽에 출발을 했는데 아, 안개가 너무 많아요. 자, 조심해서 가볼게요.
와, 과메기 같은 걸 사야 되는데.
다섯 마리에 만 원? 네, 만 원씩만 주세요. 작은 걸로, 네, 작은 걸로 해서 또 버려도 되고.
그래도 뭐 안주거리를 하나 사야 되나?
그러니까 하는 거지.
뭐가 좋겠냐? 오징, 오징어 회가 땡겨?
오징어 어때요? 오징어 어때요?
어디까지 가는데?
저기
아, 밑에 그러면 도시락 해갖고 얼음만 넣어드리면 되지요.
오! 완전 있지? 땡겨! 땡겨! 땡겨!
뭐야? 아이씨. 아, 완전 입질인데. 이게 다 터지겠구나. 이게 다. 아.
간다!
이거 숭어 아닌데?
간다! 이거 뭐야?
뭐야? 뭐야?
이거 모르면 못 먹잖아.
황어, 황어도 아닌데?
겁나 비싼 고기 아니야?
아, 이거 뭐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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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아, 어디가? 야, 빠졌다, 빠졌다, 빠졌다.
이거 처음 봐. 아!
<laughs> 야, 이거, 이거 빠진다, 빠진다, 빠진다.
와!
아, 야, 빠진다.
와!
와, 와, 이거 봐. 두 뼘, 두 뼘. 야, 씨.
아, 힘들어.
<laughs>
아! 아!
야, 개불 아직 살아있어. 이거 어떻게?
아, 손 떨려, 지금 나.
동생한테 물어봐.
힘들라고.
재밌었겠다. 명당은 여기네. 야, 영상 하나 나왔다. 잉어처럼 생겼어.
여보세요? 여보세요? 야, 이거 뭐야? 너한테 카톡 오자마자 지금 잡았어.
이거, 어, 사십 한 오?
아, 이거 황어야? 야, 대가리가 황어가 아니야. 근데 잘 봐봐.
아, 봐봐, 황어야.
아, 이거 황어야?
황어야, 버려.
대가리가 황어가 아닌 것 같아.
아, 황어 맞아.
알았어. <laughs> 알았어, 끊어.
됐어, 버려.
됐어? 아, 릴렉스, 릴렉스. 같은 놈? 드롭봉, 드롭봉! 야, 빠졌어, 빠졌어. 바늘 빠졌어.
여기 있어.
좀 더 커. 더 크지? 와. 야, 씨.
와, 손맛이.
근데 놔줘야 된다는 거.
오!
아, 근데 왜 이렇게 크냐? <laughs> 요거 한번 해줘. 아, 요거 한번 해줘, 요거, 요거.
아! 방금 고기야, 바닥 아니야. 고기야. 형, 한번 잡고, 잡고 있어봐. 잡고 있어봐.
느껴봐.
왔다 싶으면 채, 이제. 왔다! 왔다, 왔다! 그거 떨구면 죽어, 개불이야. 음. 음.
자, 이렇게 낮에는 대물도 좀 잡고, 자, 밤에는 여기서 쏨뱅이가 잘 나오더라고요. 자, 그래서 쏨뱅이도 좀 잡고 하면서, 어, 이번 낚시는 상당히 재밌게 잘 했습니다.
어.
저희 둘이 가면 맨날 어복이 없어가지고 못 잡았거든요. <laughs> 자, 영상 재미있으셨으면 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